공장에서 나온 지 십 분. 이게 면이 벌써 끊어지지가 않잖아요.
네. 면이 드는데 왜 끊어져요, 선배님? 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
에?
어때요?
먹어 진짜. 쫄깃쫄깃하다니까. 이게 음미를 해봐봐. 어때 면이? 평상시 먹었던 면하고 다르지 않아? 달라? 달라? 다르지 않아? 달라?
잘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어요.
아, 얘 라면을 못 먹어봐서 그래. 면이 라면 먹어볼 줄 모르는구나. 안 먹어봐.
진짜 드셔보세요.
아, 다르다니까 면이. 다르지?
<laughs> 뭘 넣자마자 <laughs> 선배님.
다르다니까.
저는 맛있는 것 같은데.
어?
전 맛있는 것 같아요.
그래, 쫄깃쫄깃하잖아.
확실히 달라요?
그러니까 약간 면발에 좀 유분기가 있는 것 같은데.
어, 있어.
아닌가?
맞아.
아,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후루룩 잘 들어가는 느, 느낌이 있는데 맞나?
이거 아, 시원하다는 느낌도 강하다니까.
맛있는 것 같기도 음. 하고
각계적 아니라니까. 아, 참 미치겠네.
선배님한테 약간 가스라이팅 비슷하게 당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제가 그 얘기 하려다 진짜 참았는데.
야, 냄비 좀 가져와봐.
또 끓이시게요?
아니, 이제 스태프 다 먹어보고 다르다니까. 스태프도 문제야.
네.
나를 못 믿는 것 같아가지고. 면이 봐. 많이 빡 확 불지를 않잖아. 우리 카메라 너, 네가 먹어봐. 네가 나, 네가 좀, 아니, 딱 보니까 관상이 라면 좀 먹어볼, 먹, 먹을 줄 아는 관상인데 뭐. 먹어봐. 진짜라니까 내가. 이봐, 벌써 벌써 오 이런 이런 인서트 찍어본 적이 있어? 없잖아. 이런 라면 찍어 언제 찍어보겠어 이거를. 십 분 나왔다는 게 십 분 만에 나온 라면이야.
빛이 나는데요?
빛이 나. 미치겠다 정말. 윤이 흐르잖아. 이봐, 이봐, 기름 뜨는 거 봐.
조명 켰구나.
저, 야, 면을 많이 먹어봐. 많이. 많이요? 많이 먹어야 돼. 조금 먹어야지 몰라. 십 분 만에 나왔다는 걸 한번 쭉 생각하고.
어떡하지,
잘 안 잘리지 봐봐. 쫄깃쫄깃하니까. 그래, 먹을 줄 아네. 어때?
오,
다르지? 다르지?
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얘들이 진짜라면, 야.
<laughs> 선배님이 하도 옆에서 맛있는 것 같다고 하니까 맛을 모르겠어요.
맞아, 맞아. 맞아, 그거예요. 하도 맛있다고 하시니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
아니, 맛있다.